포근한 겨울 방석 베스트삼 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 고양이를 위한 최고의 안락함을 찾고 계신가요? 고양이의 편안한 휴식처가 부족하신 분들, 실내 생활로 인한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하시다면 에이원 스토어의 포근한 방석 숨숨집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고양이에게 포근한 패브릭 재질로 극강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전용으로 제작되어 집안에서만 생활하는 고양이들의 스트레스를 확 줄여줍니다. 특별히 설계된 아늑한 구조는 고양이에게 꼭 필요한 사적인 공간을 제공하여 더욱 만족스러운 휴식을 보장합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에이원 스토어 고양이 포근한 방석 숨숨집 덕분에 우리 고양이가 편안하게 지내요 라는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지금 바로 에이원 스토어에서 고양이의 행복한 쉼터를 경험해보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세이코코아 고양이 숨숨집 겨울용 쿠션입니다. 겨울철, 우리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이 추위에 떠는 걸 보며 가슴 아파하시나요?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 이 숨숨집은 목화솜 충전재로 만들어져 있어 차가운 바람을 막아주고 고양이에게 따뜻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삼십오 곱하기 삼십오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져서요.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아 딱 알맞습니다. 고객들께서는 고양이들이 이 안에서 따뜻하고 아늑하게 쉬고 있다며 대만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디자인도 정말 예뻐서 실내 인테리어에도 효과적입니다. 세이코코아 숨숨집, 겨울철 우리 고양이에겐 필수 아이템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반려동물의 포근한 쉼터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완벽 방석을 소개합니다. 반려동물의 따뜻한 공간과 위생관리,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이 마약 방석은 전기 없이도 사계절 내내 따뜻함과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전기 없이도 따뜻하고요. 완전 통세탁이 가능해서 위생적인 관리도 쉬워졌습니다. 사용자들께서도 전기가 필요 없어 안심되었다고, 그리고 통세탁 덕에 위생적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프리미엄 방석 강아지 고양이 쿠션 보온 매트로 사랑하는 반려동물에게 최고의 아늑함을 선물하세요.